반갑습니다. 초이카입니다. 저 오늘은 이 녀석을 리뷰해 볼 건데요. 바로 아디다스 X 고스티드.3 LL 버전입니다.
가성비 상급 tier라고 생각하는 끈없는 풋살화 3개월 착용해본 실착 리뷰 시작합니다.
저는 끈이 없는 축구화나 풋살화는 이번 처음 신어봤는데요. 축구화는 끈이 있어야 된다, 약간 이런 고집스러운 마인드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고스티드.3 LL 버전을 신으면서 약간 그런 마인드가 많이 변했습니다. 아디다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할인을 했을 때 6만원이 살짝 안되는 금액에 구매를 했어요. 그걸 생각하면 가성비 제품으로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볼 건데요. 저는 아주 밝은 형광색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outsole이나 midsole은 약간 두꺼운 편입니다. 아주 푹신푹신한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요. 발바닥 stud를 보시면 앞을 향하고 있어요. 이 삼각형 형태가 앞을 향하고 있어서 이게 잔디에서 밟고 치고 나갈 때 가속력을 높여준다는 그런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아마추어들은 티가 안 나잖아요. 뭐 제가 달리는데 이걸 신었다고 해서 스피드가 좀 더 빨라졌거나 뭐 그러진 않았습니다. 다음 중점적으로 볼 곳이 이 발목 니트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생각처럼 신축성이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이쪽 매듭 부위가 발등에 긁혀서 약간 거슬린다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 저도 역시 처음에는 이 부분이 조금은 거슬렸어요. 발등에 살짝 걸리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느낌을 받지 못한 게 한 달 넘게 신었을 때부터입니다. 살짝 늘어나면서 제 발 형태에 맞아졌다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이 텅 부분은 생각보다 사이즈감이 넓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발볼이 넓으신 분들도 좀 적응 기간이 끝나면 크게 착용하는데 무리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장 거슬렸던 게 이쪽에 이 접힌 부분인데, 이 부분이 거의 한 달 반 그 정도 이제 발등을 찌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요. 착함에 대해서는 뒤에 좀 더 자세히 다뤄보고요. 마지막으로 힐 컷 부분은 그냥 무난했어요. 그냥 뒤꿈치 적당히 잡아주는 느낌이었고, 이 속에 있는 이 cushioning이 생각보다 뒤꿈치를 보호를 잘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한 처음에 신을 때 제가 주걱을 이용해서 신었잖아요. 이 밴딩 부분 때문에 쉽게 들어가지가 않아요. 이쪽이 신축성이 그렇게 좋은 밴딩이 아니다 보니까. 하지만 이제 신고 나면 속이 생각보다 넓어요. 아코 부분은 적당합니다. 제가 평소에 다른 축구화나 풋살화도 270을 굉장히 많이 신었고, 이 제품도 270을 선택했고, 이 제품 역시 한 엄지손가락 반 정도 남는 길이고요. 그리고 무게도 약 275g?
풋살화 치고는 무겁다고 생각이 안 되고요. 그냥 딱 준수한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러면 이 녀석을 착용하고 제가 플레이를 했을 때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 실력을 상, 중, 하로 나뉘다고 하면 중상 정도까지는 충분히 받쳐줄 수 있는 그런 풋살화라고 생각합니다. 비록 최상급 모델이 아니지만 그만큼 가격 대비 충분히 성능을 발휘한다고 생각합니다. 드리블 했을 때 이 어퍼의 느낌이 되게 쫀득쫀득한 느낌을 받았어요. 뭔가 공이 튕겨 나간다는 느낌보다는 공과 마찰되면서 쫀득쫀득하게 붙는다는 느낌? 좀 드리블이 잘 된다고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짧은 패스나 공을 받을 때 이 인사이드 부분에 터치대한 부분, 그 부분도 드리블과 마찬가지로 어퍼와 공이 맞닿으면서 약간 쫀득쫀득하게 탁 달라붙는 느낌? 아니면 공을 쳤을 때 임팩트가 착착 잘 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스프린트를 하면서 급격하게 멈췄을 때 그런 접지력에 대한 부분은 그냥 준수했습니다. 일반 짧은 잔디에서도 충분히 잘 멈췄고요. 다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이거는 풋살화 대부분 공통적인 문제일 것 같은데요. 물론 풋살화가 풋살에 적합하게 만들어진 건 맞아요. 근데 우리들이 사용하는 보통 인조잔디가 상태가 그렇게 좋거나 하는 구장이 많지 않아서 부상 방지나 잔디가 짧다 보니 풋살화를 신고 축구라는 경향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롱패스나 중거리 슛 같은 공을 멀리 보내야 되는 그런 기술을 발휘할 때는 축구화보다는 살짝 아직 아래 단계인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물론 나쁘진 않아요. 충분히 롱패스 잘 되고 중거리 슛 잘 돼요. 하지만 약간 비거리라든지 아니면 좀 더 세게 차고 싶은 거에 대한 임팩트라든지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본인이 생각했을 때 조금 뭔가 모자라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중장거리가 아닌 짧은 거리에서 패스를 주고받는 플레이는 저는 축구화보다 더 좋다고 생각해요.